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오십이 세 되시는 분들의 운기는 어떨까요?
음, 음, 임자생이요. 임자. 임자생들 운기로 보면, 네. 임자생들 운기로 보면 보통 우리가 음, 건강, 첫째는 건강해야 돈도 벌고 자손 창성도 보는 거라 건강운, 재물운, 사업운, 또 이제 뭐 연애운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보면은 처음 먼저 들어오는 거는 음, 지금까지는 임자생들이 많이 힘들었어. 근데 재물운이 먼저 앞을 서서 들어온다. 재물운으로다가 들어오게 되면 재물에 이제 뭐 손재가 있었던 것이 재물로 인해서 네, 좀 늘어나고 불어난다 소리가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올해는 준비를 하든지 뭐를 만들든지 또 새롭게 동업인이 들어와서 내 동업으로다가 들어오는 거에서 내가 금전을 벌지 않더라도 어, 횡재복으로다가 들어오는 수전이 좀 있으셔요. 어, 그리고 자손운에서도 자손궁에서도 강해서 자손운이 좀 들어와서 자손이 어, 뭐 어, 시험을 본다든지 뭐 한다든지에 자손궁도 괜찮아. 근데 올해 조금 재물도 괜찮고 자손운도 괜찮긴 하는데 음, 본인이 이 천인구설 만인구설이라 그래요. 남한테 구설이 좀 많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야. 남한테 얘기를 많이 듣는다고.
음,
잘해주고 좋은 소리를 못 듣고 또 못해줬어도 좋은 소리를 못 듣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는다 그러고 그럴 정도의 구설을 많이 타서 나를 뒤흔드는 거야. 그렇기는 하는데 어 그거 구설에 그냥 휘말려서 뭐 관재가 있다든지 뭐 이런 건 없어요.
음,
관재도 없고 그냥 말만 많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못 듣는 데서 말을 하는 거니까 그건 상관이 없어요. 서로가 막 싸우네 뭐하네 다툼에 그런 것도 별로 없어. 근데 올 이제 상반기 지나고 하반기 쪽으로 가게 되면 음, 구설이 초반기에는 이게 지금 구설이 있는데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툼이야. 다툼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는 부부간의 다툼이든 또 같이 회사에 있는 사람하고 다툼이든 또 옆에 있는 사람하고 다툼이든 해서 이 다툼이 좀 많아짐으로 인해서 어, 내가 조금 억울한 누명을 좀 쓴다.
음,
억울하다 소리가 나오고 모략 중상에 조금 걸리는 해운년이 들어오니까 금전은 괜찮은데 내가 살아가는 실생활에서 조금 어, 답답한 거죠.
음, 음,
애증이 나고 짜증이 나고 예, 살아가면서 그때는 돈이 없어서 힘들었는데 지금 금전은 들어오니까 인간의 가리하리가 들어와서 인간으로 인해서 서로가 조금 이제 다툼수, 그 다툼수, 모함수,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했다고 억울한 누명, 그거에서 조금 걸리니까 인간 동토바람이 조금 많이 불어온다. 그래서 인간 동토바람으로 내가 어, 하지 않고선도 어, 불 안 뗐는데 굴뚝에 연기가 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억울해. 내가 억울한 누명수에 조금 걸리는 해운년인데 칠, 팔월만 잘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 달에서는 나쁜 게 그닥 없으실 것 같아요. 칠, 팔월을 조금 조심해라.
어, 음,
음, 그리고 나면은 그 다음 달에부터는 그래도 조금씩 풀려나간다 소리가 있어요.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